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결정사 여자 매니저가 말하는 언니들 나이 들면 결혼 접으셈 이라고 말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뭐 결정사 일하는 애가 언니 그 나이 먹고 시집 가고 싶어요, 결혼 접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번에 했던 이야기랑 이어지는 건데, 단순히 이야기를 표면적으로 받아들이는 거랑 그리고 그거 안에 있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갔을 때랑 의미가 완전히 다른 거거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런 관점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다시 하려고 해. 그래서 그 저번 영상 기억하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그 여자 결정사 매니저가 말하면서 했던 게, 남자들은 보통 자기가 갖추어졌을 때 결정사 오고, 그리고 여자들은 자기가 짜칠 때 결정사 오기 때문에 갑을 관계에 있어서 남자가 갑이 될 수밖에 없다. 남자는 아쉬운 게 없는 사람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그 뒤로도 여러 가지 글들이 있다가 이 글이 눈에 난 굉장히 들어왔거든. 그게 바로 이거였어. 글신 여시 말 들어보니까 이게 결정사 기준이 아니라 모든 것은 남자의 선호도에 따라서 자녀들의 등급도 매겨지는 거잖아. 그러면 남자들은 돈 없고 커리어 없고 댕청해도 나이 어리고 예쁘고 몸매만 좋으면 다라는 거잖아. 크크. 그래서 새삼 노골적인 햇님들한테 준내 소름이 돋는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 결정사 여신은 뭐라 얘기했냐면, 응 맞아. 돈 없고 커리어 없고 멍청하고 예쁘고 가슴 크고 돈 없고 어린 자여 좋아해. 여기서 집안 좋은 남자는 집안 좋은 여자 좋아하고 멍청한 이 빠질 뿐이라는 명문을 남겼어. 물론 여기에 대해서 여성들은 좀 약간 많은 불쾌감을 드러냈고, 그리고 전에 영상에는 안 올렸지만 그 뒤로도 여자들이 뭐라고 한 댓글들이 몇 개 더 있었거든. 그게 뭐였냐면, 남자는 여자 찌찌까지 요구하는데 왜 자유는 여자들의 자남들의 꾸쭈 크기를 요구를 못하냐. 나는 비혼이랑 관련 없지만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여자들이 전부 다 맞다 맞다 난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꾸쭈 크기가 중요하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거 다 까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니까 그 결정사 여시가 뭐라 말했냐면, 야, 남자들은 가슴만큼은 결혼 가능한데 너희는 꽈추만 크다고 해서 결혼 가능하냐? <laughs> 조건이 다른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뭐 그 뒤로 뭐 남자들은 다 그래 맞아, 남자는 찌찌만큼 결혼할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달렸잖아. 여기에 대해서 이거를 한 커플 더 들어가게 되면 이게 단순히 뭐 어리고 찌찌 크고 몸매 좋고 이런 사람을 선호한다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굉장히 강한 유전적인 시그널과 본능이랑 직결되는 부분이거든. 그게 뭐였냐면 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기억나실 건데 여성들한테 어반님, 여자는 어떨 때 남자를 진짜 사랑한다고, 어떻게 보면 그 여자 특유의 그 꿀 떨어진 눈빛 같은 것들도 있긴 하지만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내가 그때 얘기했던 게 이때까지 날 사랑했던 여자들은 전부 다 날 닮은 아들을 가지고 싶었다라고 얘기했다고 얘기한 적이 있잖아. 그래서 여자들한테도 유전자를 섞고 싶다는 거는 진짜 확실한 시그널이거든. 그래서 만약에 여자친구가 여러분 보고 여러분들하면 자식을 낳고 싶다고 얘기하면 그건 진짜 찐사랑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남자 역시도 이게 유전적으로 이어지는 게 있어. 그래서 그게 뭐냐면 남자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이쁘고 어리고 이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유전적으로 본능적으로 <coughs> 하고 싶어야 돼. 받고 싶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가장 기본, 가장 첫 번째 조건이 이거란 말이야. 이게 충족이 되냐 안 되냐 차이가 엄청 커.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엄청 커. 그러니까 이쁘냐 어리냐 하고 싶으냐 이게 굉장히 달라. 그래서 내가 뭐 연애 유튜버로서의 백설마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백설마녀 그 특유의 그 남성을 약간 좀 게이 주수로 보는 말투가 있거든. 그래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백설마녀가 가장 직관적으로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 일단은 남자는 하고 싶어야 된다고. 그래서 그 병신 같은 루즈핏 바지 입지 말라고 얘기하고, 약간 이게 섹시 어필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그것만큼은 가장 본질에 가까운 거거든. 그러니까 같은 본질 관점에서 봤을 때도 어리고 찌찌크고 이게 단순히 어리고 이쁘고 찌찌크고 그게 아니라 남자가 딱 봤을 때 호르몬적으로 이렇게 확 땡겨야 돼. 와, 이 여자 진짜 어떨까? <laughs> 이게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왜 어린 게 항상 들어가고 결정사에 왜 항상 들어가냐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내가 그 연하 전문가로서 연하 전문가의 연하를 많이 만나봤지, 내가 핵 연상도 만나봤지만 핵 연하도 만나봤는데 핵 연하는 그냥 끌어당깁니다. 그냥 본능적으로 끌어당기는 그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본능적으로 끌어당기는 그게 없어진 나이가 30대가 좀 넘어가잖아. 뭐 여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게 없어져. 그게. 아쉬워하지 마. 근데 여러분들도 그걸 가지고 있었어. <laughs> 알았지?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야. 그래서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돌직남이 있는데, 근데 걔 나랑 같이 일본 갔다 다녀온 애야. 나랑 같이 일본 다녀온 애인데 걔가 진짜 인기가 많았어. 옛날부터 나이트클럽 같은 데 가도 일단은 여자가 좋아하는 얼굴 있잖아. 남자가 보기에는 뭐 그냥 그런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자가 보면 되게 좋아하는 얼굴 있잖아. 예를 들어 뭐 슈퍼주니어 은혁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내 친구 약간 좀 비 닮았거든, 비. 근데 키도 비야. <laughs> 키도.
키도 비야. 그래서 내 같이 그때 일본 그 친구랑 같이 긴자 갔다가 거기 가서 여자들 꼬셔갖고 노래방 같이 놀러 가고 그랬단 말이야, 실제로. 여자들이 그 애랑 놀려고 막 줄을 서가지고 난 그냥 옆에서 가만히 있다가 나는 일본말이 되니까 그랬는데, 걔가 이제 이혼을 하고 그 솔로 기간이 길다 보니까 소개팅을 이제 하나를 이제 받고 싶었나 봐. 이제 공백 기간이 길고. 근데 그 찰나에 이제 주변에서 너도 돌싱인데 주변에 돌싱 괜찮은 여자가 있다, 한번 만나볼래? 이렇게 얘기해서 서로 만난 거야. 그리고 그 얘기를 나한테 술 먹으면서 해주더라고. 그래서 나도 오랜만에 여자 만났고, 그리고 이제 어바나 나도 오랜만이니까 그냥 웬만하면 그냥 연애나 한번 해보자 이러려고 그냥 만났어. 그래서 뭐 대충 뭐 사진 보고 보면 나쁘진 않고 그랬는데 말하니까 만나니까 그 얘기를 들었대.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데. 근데 어바나 이상하게 딱 만났는데 뭐 그 나이 치곤 괜찮아, 괜찮아. 내가 만날 수 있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근데 이상하게 어바나 만난다 하고 싶지가 않잖아. <laughs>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하는 말이 하고 싶지가 않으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여자가 막 밥 먹고 대충 이제 가려고 하는데 여자가 자꾸 술 먹자고 해갖고 2차까지 술 먹으러 갔대. 술 먹으니까 여자가 또 이게 술 먹으니까 또 3차 또 술 먹으러 가자고 막 이게 그러면서 막 옛날에 남자들이 했던 방식을 여자들이 그대로 하는 거야. 이게 막 술 먹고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옆자리에 살짝 앉고 그러면서 막 은근슬쩍 스킨십 유도하고, 여러분들 맨날 하는 거 있잖아. 뭐 이제 포차 이런 데 가면 옆에 가가지고 막 아리가또 하면서 은근슬쩍 하면 이게 살짝 만져면서 어이구 제가 손권 봐드릴게 이런 거 있잖아. 이거를 여자가 그대로 하는데 근데 이상하게 하고 싶지가 않으니까 내가 순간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대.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갔다고 하더라고. 간 다음에 그 여자한테도 계속 이제 러브콜이 왔는데 심지어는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여자가 또 돈도 많았나 봐. 자기 아파트 놀러 오라고. <laughs> 그런데 내 친구 됐다고. 야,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아니 어바나 그냥 하면 되는 게 맞는데 하고 싶지가 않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남자들이 갈리는 게 뭐냐면 나이가 들어서도 내가 보면 연애를 좀 잘하는 애들이 좀 있는데 그런 애들은 거진 다 잡식인 애들이 그래. 나는 잡식은 아니거든. 내 인생에서 이게 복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나는 근데 좀 좋은 요소가 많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 인생의 큰 위험을 난 좀 많이 피해갈 수 있었고 나는 좀 사람 보는 눈이 까다롭단 말이야. 근데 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케이스였던 거지. 그냥 뭐 적당히 하고 적당히 연애하고 연애를 위한 연애를 하는 남자들도 굉장히 많거든. 근데 친구는 그게 아니었던 거야. 근데 결국엔 가장 직관적이었던 게 뭐냐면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들면 공통적으로 남자들이 느끼게 되는 현상이라는 거야. 나이가 들면 남자들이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 여자가 진짜 나이가 들어서 뭔가 진짜 섹스 어필을 한다는 게 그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야. 물론 그 유튜브에 엄청난 아주매미들 그런 사람들은 쌉 가능하겠지. 그런 사람은 쌉 가능하겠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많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여자들도 굉장히 당혹스러운 거지. 그게 결정사가 갖고 이 정도 느낌을 보면 난 항상 이 정도 느낌을 만나는데 그 남자를 매칭해달라면 절대로 안 해주잖아. 예, 안 돼요. 그리고 쟤는 나보다 아무것도 없고 그냥 어리기만 한 애인데 왜 쟤는 전부 다 휩쓸고 다니지? 왜? 어리기만 한 애들은 그 유전적으로 땡기게 하는 게 있거든. 끌리게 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 옛날에 얘기했잖아. 여자친구 자고 있으면 옆에서 살냄새 맡고 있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그 시기라는 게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게 만혼이랑도 관계된 거고, 그리고 각종 뭐 서구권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보면 만혼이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다라고 얘기하는데, 한국에서만 이 부분에 대하고 이게 얼마나 큰 문제로 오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아니야 넌 아직 어려, 이뻐, 애기야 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남자들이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말 그대로 여자를 볼 때 그게 여자로 보이는 게 아니라 사람으로 보이게 되는 그런 시점이 되거든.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희생을 하는 그런 남자를 찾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 그래가지고 사실상 결국에는 나이가 들면 여러분들도 내려놓고 내려놔야 됩니다. 그게. <laughs> 그래서 남자들도 나이가 들어서 만나게 되면 내려놓는 남자들은 그래도 여자를 만나. 내려놓는 남자들은 여자들을 만나는 게 서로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래야지 만나기가 되는 거거든. 그게 그리고 나 같은 경우도 이제 그게 안 되니까, 그 타협이 안 되니까 나도 지금 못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 영상을 보는 여자들 중에 몇 분이나 될지 모르지만 나이가 들었잖아. 잘 안 될 겁니다. 잘 안 될 확률이 커. 왜냐하면 여러분을 보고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남자는 <laughs> 많이 없을걸. 그리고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나이가 많게 되면 이게 땡긴다고 하더라도 사귈 수는 있겠지. 근데 또 나이가 찼어. 그러면 또 출산이라는 게 리스크의 영역으로 가게 된 건 또 다른 문제거든. 그러니까 이래저래 쉬운 게 많이 없다라는 측면에서 그냥 한번 얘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